아저씨 저 왔어요.
이번 달 월세 드려야죠.
요즘 얼마나 힘드세요? 이번 달은 그냥 넘어가요. 대신 물 한 병만 주실래요? 물 한 모금 못 마셨네요.
아까 그 아주머니 마음이 짠하네. 사장님 물 두 병이랑 식빵 하나 주세요. 아주머니 이거 드세요. 전 회사 가봐야 해서 이만.
어머, 문학으로 아들 너네 회사에 자리 하나 있지. 엄마가 아주 기가 막힌 며느리감 하나 찜했어.
사장님 안녕하세요.
오늘 인턴 두 명 왔어요. 잘 좀 챙겨줘요.
사장님이 직접 데려오신 거면 뭔가 있겠네요.
저분이 사장님이셨어? 제가 좀 덜렁거려서요. 저에 대한 믿음이 아직 부족하신가 봐요.
작전에 들어간 모양이다.
아, 그래요? 자리 안내해 줄게요.
저는요?
지민아, 마침 잘 됐다. 이 인턴 좀 챙겨줘.
어머, 아까 그 아주머니? 여기서 뵙네요. 제 옆자리로 오세요.
계획대로 되고 있다.
아주머니 이건 이렇게 하시면 돼요.
너희 둘이 이 자료 내일까지 완성해서 제출해.
뭐 인턴 주제에 명령이야?
사장님 어디 가셨나?
사장 애인으로 오해한 주임이 또 나선다.
저기 혹시 다비앙 알지? 세계적인 주얼리 디자이너.
그럼요, 알죠.
그럼 신제품 발표회 초대장 좀 구해줘.
초대장이요. 물론 있죠. 근데 집에 두고 왔나? 내일 줄게요. 지민아, 내일까지 여기 초대장 못 구해오면 너랑 아줌마 둘 다 나갈 각오해.
그건 좀 아주머니 제가 어떻게든 해볼게요.
아니, 나 그 초대장 있어.
네, 진짜요?
나 브이아이피야.
이게 그 초대장이구나?
이 반지 봐. 잡지 표지에도 나왔던 거야.
우와, 진짜네요. 완전 대박.
숨겨진 부자가 정체를 드러내는데.
진짜 구했네. 이건 내가 가져갈게.
사실 나도 보고 싶었는데.
진짜 가고 싶은 거니?
내 다비앙 작품 직접 보는 게 꿈이었어요.
그럼 내가 데려가 줄게.
전시회에 도착.
죄송하지만 입장 안 됩니다.
초대장 있는데 왜요?
너희 얼굴을 모르시잖아.
여사님 어서 오십시오.
제 일행이에요.
두 분 어서 들어가세요.
얼굴이 통행증인 진짜 브이아이피.
쟤네는 초대장도 없잖아.
여사님은 브이아이피입니다. 출입 자유예요.
말도 안 돼.
이 브랜드는 단골의 얼굴이 가장 강력한 통행증이에요.
돈이 아닌 품격의 차이.
뭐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너 같은 애는 평생 이런 자리 못 와. 머리부터 마음까지 다 부족하니까.
주임님, 엄마, 다들 여기서 뭐해요?
할머니 나도 왔어. 예쁜 엄마도 왔네.
예쁜 엄마. 아, 호빈이가 말하던 그 예쁜 엄마가 너였구나.
이 웹 가족을 응원한다면 좋아요, 구독 꾹.